이재명, 이재명.
많은 분들이 우리 민주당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있고 많은 분들이 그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해서 원망하고 비판하는 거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. 저희의 부족함도 인정합니다. 탓을 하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찾아 하겠습니다. 우리 국민들께서 아파하실 때 그것은 병원에 가면 된다, 좋은 병원 있으니까 소개해 주겠다가 아니라 함께 그 고통을 느끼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들께서 슬프고 좌절에 빠져있을 때 용기를 내라, 포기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을 넘어서서 함께 고통을 느끼고 함께 그 좌절을 이겨낼 길을 찾아 나가겠습니다.
이재명, 이재명, 이재명.